喜欢的款式款式都不一样，他自己的风格也不一样啊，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都不一样啊。
<laughs> 아우, 어색해. <laughs>
然后一会儿再给你们看看左右啊。
안녕하세요. 어서 들어오세요. 안녕하세요. 음, 누가 인사하나 봐야지.
哎，要不然这款裙子也好看，这裙子特别好看。
안녕하세요.
对呀，我看你最近可忙了。
아!
배달의 민족 안심콜입니다.
没有事儿，不会
어, 어떻게
곧
没事儿，
전화 왔는데.
연결해 드릴게요.
忙你的，忙点好。我 是希望你们都没有事儿。
전화 받아요?
我就是啥呢？我就是呃，就是除了忙我自己的事儿以外，我基本上 啊，如果要是说的，呃，我自己的事儿要是属于忙完了的情况下，我 就尽 我最大的可能去做。
아, Good evening. 살뿌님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레드님 안녕하세요. 양뿌님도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비님. 어서 들어오세요. 다 좋아요도 좀 좀 눌러주십시오. 틱톡에 계신 여러분들도 좋아요 눌러주시고, 아, 유튜브에 계신 여러분들도 어, 하트 하트 많이 눌러주세요.
如 果没有我任何的事情，我就没有。我这人就是不会那 种 就闲的那种，我就是即使我去商 场的话，我也去 逛啊，我也去逛品，我也去 看看 市场我不会是那种就是闲的没啥事儿的那种啊，我就闲人。
안녕하세요. 어제 방송보다 잠들어 벌써 아무것도 못. 아, 아니, 아니야. 이 부 아니에요. 지금 시작했어요. 지금 시작했어, 지금. 어, 이 부 아니야. <laughs> 지금 시작했어요. 오늘, 아, 감사합니다.
但是但是有点时间，这款裙子好好的，这个棉啊，
방향기님 안녕하세요. 김혜경님도. 혜경님, 물건 나가야 될 거 있죠? 나 역시즌인데 가격대가 너무 좋아서, 그리고 제가 너무나도 기다렸던, 아, 맞아요, 여러분.
这个棉质 特别
제가 너무나도 기다렸던, 여러분.
然后我个人认为这个是留不下的了。其实咱们家有这个有谁手高 个子的姐姐啊，谁穿这一身多好看？
어, 솔직히 이거, 이거는 제가 마끌에서 한 몇 개월 처, 처음에서도, 어머.
真的就是高个子的姐姐，谁穿这一身多好看？
<laughs>
多好看呢？是不是啊？
시작하자마자?
真的，高个子的姐姐们穿这个多好看呢？不好看吗？
렉이 걸려요? 어. 렉 걸려요? 어, 잠시만요.
我们下面这个纯棉的，然后呢，这个位置特别有风格，哎，这个是留不下的， 这个真的特别好，真好看啊，真好啊，这个就是属于呃，怎么说呢？
그러게. 나 뭐 한 것도 없는데. 아, 정말 미쳐버리겠네요. 좀 너무 가혹한 것 같아.
就是它这个小泡泡袖做的 特别的好，
저는 괜찮아요. 네. 어, 렉이 심하신 분들은 잠깐만 나갔다가 들어오셔 주시겠어요?
真好啊。
가디건? 그쵸. 있죠. 혜경님, 나갈 거 있죠.
他们现在反正要是脱棉衣，他说 有想看棉衣，我也给 你们看一下。
어. 그럼 제가 내일 출고해드릴게요. 어, 내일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如果有想看的 话，我看看自己的就是新品啊，就是现在刚做的这个新品啊。
뭔가가 혜경님 있는데, 어.
然后呢，有没有想看一下跑步 鞋的？
계속 끊겨요?
跑步 鞋就属于码数不全，就我感觉它这个它这个鞋的质量是超级好，这鞋的质量是挺好的啊，别让 四万九的鞋。
어떡하지 오늘? 왜 이렇게 끊길까요? 파이브지로 했는데. 안녕하세요. 어떻게 하면 안 끊길까?
如果想要这种鞋，它这是跑步鞋啊，姐姐们，就是属于就是属于不是什么那些什么大品牌的鞋，特别好 看的。
그럼요? 아니에요. 렉이 말도 못하게 걸려요?
不过呢，今年我就是自己 去运动的 时候，我出 去溜达 的时候，我看 到 了今年所有的鞋全是这种。
잠깐 나갔다가 들어올게요, 여러분. 어, 나갔다 다시 들어올 테니까는 다시 들어와 주세요.